안녕하세요, 그린아빠입니다. 오늘은 많이들 키우시는 다육식물 염좌인데요. 나무처럼 분재처럼 키우시는 분들 많죠. 사계절 내내 푸른 잎이 매력적인 염좌, 염좌 잘 키우는 방법을 준비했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육식물인 염좌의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삼십 도이고요. 겨울철은 오 도 이상, 실내에서 월동하는 게 좋고요. 오 도 이하의 온도가 지속된다면 분명히 냉해를 입어서 잎이 다 떨어질 거예요. 잎들끼리 부딪히거나 가지들끼리 부딪히거나 그러면 정리해주는 게 좋은데요. 저는 오래된 잎을 먼저 떼어주는 편입니다. 화분 겉흙에 떨어진 잎이 뿌리를 내려서 신엽이 올라오는 경우를 보셨을 건데요. 잎꽂이 역시 쉽기 때문에요. 공중뿌리 보이시나요? 공중뿌리가 말라있는 상태고요. 손으로 털어주세요. 모든 식물이 그렇듯이 염좌도 햇빛을 좋아하고요. 해가 잘 드는 곳에 키우는 게 좋겠죠. 빛이 부족하면 웃자람이 생겨 원하는 모양의 수형을 잡을 수가 없어요. 염좌는 두꺼운 목대 그리고 잎에 수분을 저장하기 때문에요. 겉 흙이 말랐다고 물을 주지 마시고요. 속 흙까지 어느 정도 말랐다고 할 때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너무 많은 관심으로 물을 자주 주게 되면요, 식물이 과습이 발생하기 때문에요. 결국은 식물을 죽이는 물주기가 될 수 있어요. 염좌는 삽목 또한 성공률이 아주 높은 다육식물인데요. 가지치기 후 나온 건강한 가지들 버리지 마시고요. 일주일 정도 그늘에 말렸다가 배양토에 심어보세요. 금방 뿌리를 내리고요. 또 하나의 염좌를 얻게 되는 거예요.